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표님들. 금일 브리핑 드릴 코인은 비트코인 캐시입니다. 자, 브리핑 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셔서 좋은 결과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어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비트코인 급락으로 인해 업비트에 있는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어제 파란불 상태에 있었는데 현재로서는 잠시나마 조금 진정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금일 영상에서는 비캐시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고점에 물려계신 대표님들 뿐만 아니라 신규로 진입할까 고민 중이신 대표님들께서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냈으면 좋겠고요. 다른 유튜버들한테 문자로 숫자 같은 거 보내서 전화번호 팔리지 마시고, 자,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에는 개인정보랑 금전요구 일절 없이 비트코인 캐시 전망이랑 대응법에 대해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부담 가지실 필요 없고요. 자, 누구나 텔레그램 아이디만 있으면 손쉽게 입장 가능하시니까 클릭 한 번으로 입장하셔서 도움받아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들어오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잊지 말아주시고요. 계속해서 차트 브리핑으로 이어가서 단기시장 네 시간 모인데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cup and handle 패턴대로 흘러가지고 있으니까 이거 잠시 동안 박스권 횡보를 좀 갖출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이 컵 모양, U자 모양을 만들면서 상승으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 비트의 영향을 받아서 이 박스권에서 하방 이탈이 조금 일어난 모습이지만, 자, 다시 하락전 박스권 구간까지 되돌림이 나와주면서 말씀드린 시나리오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은 흐름입니다. 자, 다만 우선적으로 그어드린 이 지지 라인, 이 지지 라인을 지지받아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지받지 못한다면 말씀드린 이 cup and handle 패턴의 방향대로 흘러가기가 조금 어려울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지받고 박스권 횡보로 이어진다면 충분히 cup and handle 패턴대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고요. 자, 말씀드린 대로 이 그어드린 넥라인까지 상승 후에 하향 드리프트를 조금 하다가 이 눌림목 구간에서 강한 반등으로 인한 저항 라인 돌파로 이 삼십삼만 원, 이 핑크색 라인대까지 분명히 가격이 열려 있다고 언급드렸습니다. 자, 홀딩 중이신 대표님들께서는 제 텔레그램 방에 비트코인 캐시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캔들 변동성과 대응 전략에 대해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입장하셔서 정보받고 매매하시는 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뿐만 아니라 신규로 진입하실 대표님들께서도 조금이라도 더 가까운 시나리오의 진입 타이밍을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미리 알고 얼른 대응을 하셔서 대표님들의 시드머니 본인들이 지켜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말씀드렸듯이 입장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입장하신 대표님들 대부분이 다 이런 고점에 물려계신 분들인데 제가 탈출할 수 있도록 무료로 도와드릴 테니까 입장만 하셔서 저희 같이 좋은 결과 만들어내 봅시다. 자, 수익 내드릴 자신 있으니까 더 이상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요. 도움받고 매매하세요. 자, 추가로 제 텔레그램방에 매일마다 업로드해드리고 있는 비트코인 시황 및 관점입니다. 자, 업비트 내에 있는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은 이 비트코인의 흐름으로 인해 굉장히 큰 영향을 받는다는 사실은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자, 누구보다 빠르게 비트 시황 및 관점들을 종합적으로 정리하여 계속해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무료로 다른 알트코인들도 계속해서 추천드리고 있고요. 저번 달 팔월 달에 대표님께 내드린 텔레그램방 수익률 공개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과 같이 단지 전액 익절로만 약 육십 퍼센트가량의 수익률 안겨드렸고요. 자, 이번 달은 추석의 달이죠. 자, 구월 달 목표 수익률은 칠십 퍼센트, 이 칠십 퍼센트를 목표 수익률로 잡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명절에 가족분들과 좋은 시간, 그리고 조카분들께 용돈 챙겨드리시라고 꾸준하게 수익률 내드리고 있으니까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정보받고 매매하시는 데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늘 대표님들의 시드머니 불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고요. 말씀드렸듯이 금전요구 전화번호 일절 안 받습니다. 자, 안 받아요. 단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저희 같이 매매해서 내년에 있을 반감기 제대로 한번 노려봅시다. 자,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충분히 실현 가능합니다. 들어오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거라 자부하고요. 이상으로 금일 브리핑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